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음, 오늘도 <laughs> 날씨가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아침 일찌감치 자전거 운동을 했는데 그래도 사람 많습니다. 에이? 여러분들 아침에 좀 게으름 피지 말고 한번 나가보세요. 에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운동하는가. 에이? 좀 싱그럽지 않습니까? 에이? 그것도 뭐 나이 들어서 그냥 잠이 없어서 나오는 게 아니고 싱싱한 사람들이 나와요. 어? 그냥 그 젊은이들의 양기를 받으니까 더 좋은 겁니다. 나가세요. 아시겠어요? 예. 오늘 이제 지난 시간에 뭐 얘기했듯이 생식을 먹으면 관상이 좋아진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는데 실제 그런지 이? 과학적으로 이 데이터를 낸 팀들이 있어서 오늘 저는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왜? 저도 생식을 하기 때문에 기분이 좀 뭐 좀 관상이 좀 좋아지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대개 사람들이 아침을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서 관상이 달라진다 하니까 눈이 번쩍 뜨여지는 겁니다. 대개 뭐 아침을 굶는 사람, 굶고 다니는 사람, 그 다음에 뭐 주스에다가 뭐 빵 쪼가리, 뭐, 뭐, 요, 요거 원래, 요건 원래 하나입니다. 주스에다가 뭐, 뭐, 뭐지, 그거? 뭐 잼 발라가지고 뭐 하고, 뭐 토스트, 또 뭐죠? 예. 콘브레이크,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것들 아침에 그냥 간단하게 또는 아예 안 먹고 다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하고 실제 아침을 먹고 다니는 사람들하고, 근데 아침도 이렇게 먹는 거하고 그 다음에 자연식, 생식을 먹는 사람들하고 어떻게 다르냐, 그겁니다. 그래서 아침에 신빵, 뭐시 그 뭐 당분이 들어가 있는 거 뭐죠 그게? 여기 있던 콘브레이크, 빵 쪼가리, 뭐 사과하고 뭐 토마토 주스, 요플레 조금 넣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먹, 먹는 사람, 사람 별의별 사람 다 있어. 근데 이런 들척지근한 거를 또는 간단하게 또 굶고 이런 사람들의 얼굴에, 아침 얼굴에 매력도가 떨어지더라는 겁니다. 이렇게 먹는 사람들. 그러면 이렇게 생식하고 자연식 먹는 사람들은 매력도가 이렇게 오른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있어요? 실제 프랑스 몽펠리에 대학 연구팀들이 아침에 이런 것처럼 정제된, 정제된 탄수화물을 먹는 사람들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의 매력도를 비교했더니 이렇게 정제된 탄수화물, 빵, 떡, 뭐 콘브레이크 이런 거 먹는 사람들이 매력도가, 에? 뚝 떨어지더라. 매력도가 낮더라는 거예요.
야, 그래서 이게 왜 그런가 하고 보니까 아마 이게 혈당 상승과 연관이 있을 것이다 하는 겁니다. 혈당이 상승되면 신장 기능이 떨어집니다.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혈당 상승과 함께 심혈관 기능이 저하됩니다. 피가 끈적끈적해져서 그러면 얼굴에 올라가는 혈액 양에 문제가 생긴다니까. 그래서 얼굴의 탄력도가 떨어져요. 그 얘기입니다. 아시겠어요? 자, 그래서 실제 에, 이렇게 뚱뚱한 사람들하고 이런 정제된 탄수화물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하고는 완전히 몸속에 숨겨져 있는 혈액순환 장애로 인해서 얼굴의 탄력도가 떨어진다. 그래서 제가 수없이 얘기했어요. 생식을 하시는 분들은 아침에 세수하고 그냥 아무것도 안 바르고 거울을 봐도 피부의 탄력도, 이게 피부가 맑습니다. 맑아요. 뭐 찍어 바르지 않아도 됩니다. 아시겠어요? 그만큼 피부 탄력도가 좋다, 혈액순환이 잘 되고 있다. 그런 어, 증거입니다. 자, 그리고 이 아침을 굶거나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짜증이 심해요. 왜? 혈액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뇌에 혈액 공급이 잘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실제 이 연구팀들이 이십, 삼십 대 남녀 각 오십이 명씩, 각 오십이 명씩, 그러니까 뭐 백사 명이죠. 이 사람들을 대상으로 A그룹은 이런 정제된 탄수화물을 먹였고 B그룹은 그냥 일반식, 그러니까 뭐 그냥 정제된 탄수화물이 아닌 일반 식사를 했어요. 요 칼로리는 약 오백 칼로리 정도 식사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뭐 우리 보통 아침 식사가 약 칠백 칼로리 정도 되니까 뭐 그거보다 좀 적게 먹은 거죠. 그리고 나서 식후, 식후 혈당을 측정하면서 두 시간 후에 혈당을 측정을 했습니다. 식후 혈당 측정하고 두 시간 후도 하고, 요렇게 어쨌든 요렇게 식후에 혈당을 측정한 후 두 시간 후에 사진을 찍어서 거리에 가서 이 매력도를 측정합니다. 예. 그래서 이 사진을 보여주면서 매력도를 물었는데 남자 백십 명, 여자 백사십이 명에게 이 매력도를 물었어요. 거리에서. 그랬더니 이 정제된 탄수화물을 먹은 사람들이 매력도가 낮더라는 겁니다. 매력도가 낮더라.
그리고 비정제된 탄수화물, 요거 일반 식사를 한 사람들이 매력도가 높더라 하는 겁니다. 야, 대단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 일반 식사도 그런데 우리 생식을 먹었다면 이거는 확실하게 매력도가 탑에 있을 것이다 <clears throat> 라고 미루어 짐작할 수 있어요. 그러면서 여기 무슨 얘기가 있냐면 이 연구를 진행한 진화생물학자 클레아 버티켓이라고 하는 이 연구의 뭐 이 박사죠. 이 사람은 뭐라냐면 식단이 외양에도 직접적을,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는 점이 놀랬다. 식단이 외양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 야, 대단한 거죠. 그래서 이 음식 선택이 신체 건강뿐만 아니라 얼굴 매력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시사하는 실험이었다. 그러니까 건강과 어디에 얼굴, 이거 관상에도 영향을 미친다, 영향을 준다 하는 겁니다. 아, 괜찮은 얘기 아닙니까? 아, 그래서 여기에 이제 에, 요 진화 생물학자 요양부는 여기 식사가 식사가 얼굴과 연관돼 있다라고 하는 이거에 대한 생각을 지금, 그러니까 전인, 우리 몸은 한 덩어리다라고 하는 것을 좀 생각이 좀 부족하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음식을 먹었을 때 이게 우리 몸의 뼈다귀, 살, 근육, 혈액 전부 다 연관돼 있잖아요. 전부 다 연관돼 있어요. 음양오행상으로 얼굴은 이게 심장과 연관이 돼 있어요. 이거는 여기 피, 혈액과 연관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아침에 달콤한 음식을 많이 먹으면 피가 끈적끈적해져서 얼굴에 혈액순환, 혈액 공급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얼굴이 맑을 수가 없지. 끈적끈적한데 혈액순환이 안 되니까. 그러니까 뇌 기능도 활성도가 낮죠. 그래서 생식을 하는 아이들과 그 다음에 생식을 먹지 않고 일반식을 하거나 무슨 우유나 굶, 굶어서 다니는 아이들하고는 이 학업 성취도가 약 칠 퍼센트 차이 난다라고 하는 이런 교육학의 연구 논문도 있습니다. 참 무서운 얘기입니다. 그래서 자연식을 하라라고 하는 거예요. 뇌 기능도 좋아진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신체 각 부분에 전부 다 연관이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전인, 전입니다. 또 전체. 그러니까 우리 몸속에 얼굴도 한 부분이잖아요. 음양오행상의 얼굴은 심장과 연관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얼굴 관상이 좋아졌다. 그러니까 혈액순환이 잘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관상이 좋아질 수밖에 없지. 예? 그래 안 그래요? 자, 중요한 것은 이 아침에 에너지를 먹으면 우리 몸속의 모든 조직과 기관이 생신작용을 해. 이 새로운 이, 이 뭐야 만드는 기능이 활성화돼요. 어? 이 생신작용에 대한 얘기는 뭐냐면 면역력이 좋아졌다, 뭐 찔기다. 아마 농부들이 제일 싫어하는 풀 중에 하나가 그 우리가 볼 땐 오행초라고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이 비단풀이라고 하다고 새비름이라고도 하고, 또 뭐 이름이 여러 개예요. 이게 뭐, 에? 뭐 땅빈대, 점박이 풀, 뭐 내금초, 뭐 이렇게 여러 개인데, 요 오행초하고 비단풀하고 우리 보통 사람은 구분을 못해. 그게 그겁니다. 이거는 뽑아도 뒤집어놔도 살고 이렇게 살아도 살고 저렇게 살고 아주 지긋지긋한 풀이에요. 에? 근데 요게 굉장히 좋습니다. 사포닌, 플라보노이드, 탄닌, 뭐 gallic acid, 시토스테롤, 그 다음에 알칼로이드, 건강 효과인 짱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한의학에서는 마취현이라고 하는 이런 약명으로 쓰고 있습니다. 생신작용. 이게 생명력이 아주 강해요. 오행초는 이게 꽃이 노랗고 줄기는 빨갛고, 그러니까 이, 이 다섯 개 이 색깔을 다 갖고 있다는 거죠. 여기가 꽃은 노랗고 줄기는 빨갛고 뿌리는 하얗고 그 다음에 씨앗은 까매요. 그 다음에 이파리 이렇게 된 거는 파란색이고, 이게 다섯 가지 색깔이 다 들어있어요. 에? 퍼렇고 뻘겋고 누리끼리하고 시끄무리하고 검은죽죽하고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오행초야. 그리고 이제 요 비단풀은 요 이파리 중간에 검은 점이 있어요. 근데 검은 점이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고요. 어쨌든 이 오행초, 비단풀 다 한 통 속에 생명력이 아주 강합니다. 아시겠어요? 항암 효과, 항균 효과 굉장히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생신작용을 한다는 거예요. 우리 몸속에서 이러한 이 생식을 먹으면 생기를 아침에 보충받는다는 게, 그래서 얼굴이 관상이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생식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또 뭐, 어, 또 좋은 <laughs> 얘기가 뭐냐면, 이게 이 우리가 그 성질이 좀 좋다 그러면 그걸 못다 그래. 유하다, 부드럽다, 그죠? 그건 뭐냐면 여기 생신작용, 아시겠어요? 생신작용을 하는데 그 부드러울 유자 한자로 보면, 에? 에. 이렇게 부드러울 유자를 씁니다. 이 부드러울 유자는 이 하나는 이걸 파자해 보면 나무 목자에다가 이건 창모자입니다. 근데 이건 창하고 관계가 없고 이게, 이게 풀이야, 나무야. 근데 여기에 새순 돋는 것들 있잖아요. 요 새순을 의미해요. 이거 새순, 창모가 아니고, 아시겠어요? 아무리 딱딱한 나무라도 전부 다 새순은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부드러울 유자를 씁니다. 그래서 생식을 하시는 분들은 항상, 예? 이 부드럽다, 성질이 부드럽다 이렇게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항상 생신작용이 몸속에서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생식하시는 분들은 처음에는 아주 날카롭습니다. 까칠해요. 성질이 더러워. 그랬다가 이 지금 아침 식사 빵 뭐 이런 거 하는 사람들 보면 이 성질 더러워요. 아시겠어요? 왜 그러냐면 실제 미국에서 미국의 맥거번 리포트에 보면 이 정제된 탄수화물을 자주 먹는 사람, 즉 인조당분, 스테비오사이드, 아스파탐, 액상과당, 사카린 이런 걸 많이 먹는 아이들은 성격이 난폭해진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묻지마 폭행의 원인이 설탕이라서 당분. 그래서 지금 여기 하고 있잖아요. 우리도 모르게 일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당분을 많이 먹는 사람들은 성질이 더러워요. 언제부터? 아침부터 성질이 더러운 거야. 왜? 그 기본에는 혈액순환이 잘 안 되고 있다 이거예요. 근데 생식을 하시는 분들은 전부 자연식 아니야. 여기 인조 당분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생생한 자연의 생기를 먹고 살아가니 여기 있는 생신작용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니까 아침에 관상이 좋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생식하시는 분들은 성격이 부드럽다. 여기 부드러울 유자입니다. 아시겠어요? 부드러울 유자. 성격이 부드러워진다라고 하는 것이 확실한 연구 결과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멋있는 이 관상을 갖고 싶다라고 하시면 생식을 하세요. 관상이 좋아지는 것은 확실히 맞습니다. 저도 관상 괜찮지 않습니까? <laughs> 또 중병이 도졌습니다. 자, 우선 얘기고, 실제 관, 이 뭐야, 어, 생식하시는 분들은 성격이 부드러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누가? 주변 사람들이. 옛날엔 짜증이 심했었는데 짜증이 줄어들고 그러면 얼굴이 좋아집니다. 그리고 아침에 이 세수하고 나서 거울을 보면 이게 피부가 아주 그 뭐라 맑죠. 애기들 왜 그 이렇게 하면 뽀드득 뽀드득 같이 아주 피부가 맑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거 들쩍지근한 거, 뭐 술, 이 설탕 뭐 이런 거 들쩍지근한 거 먹고 가공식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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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거 자꾸만 주워 먹는 사람 치고 피부가 좋을 수가 없잖아요. 술, 담배 먹고 피부가 좋은 사람은 내가 한 번도 못 봤어요. 그거 아무리 뭐 찍어 발라봐야 안 됩니다. 우리 몸은 안에서부터 밖으로입니다. 그래서 안에가 건강해야 밖으로 이 건강한 이 피부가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부산이나 여기 그 제, 뭐 여기 인천에 사시는 분들은 속 안이 건강하고 탄력이 있기 때문에 뭐 이 화장품 안 발라도 됩니다. 비싼 화장 뭐 찍어 발랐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런 분들은 아마 여기 뭐 수원 사시는 분, 뭐 대전에 사시는 분 다 마찬가지예요. 뭐 화장품 안 발라도 피부의 탄력도가 탱탱합니다. 그래서 실제 나이보다 한 십 년 정도는 젊어 보입니다. 뭐 부산에 계신 분, 인천에 계신 분 한 십오 년에서 한 이십 년 정도 젊어 보입니다. 에이? 아마 인천에 계신 분들은 인천에 계신 분은 아마 한 이십 년 더 젊어 보이실 거예요. 그러니 뭐 저기 하루 세 끼 하시는 부산에 계신 분 더 젊어 보이죠. 이게 나이가 칠십인데 삼십 대 피부를 갖고 있으니 삼십 대 피부 조직을 갖고 있다. 그러니까 피부 모든 조직이 생신작용이 아주 활발하다. 이건 활발하다. 그러니 관상이 좋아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어, 프랑스 이 몽펠리에, 몽펠리에 대학 연구팀들이 식사와 아침 식사와 얼굴의 매력도 관상에 관한 이야기를 어, 뭐 실제 연구를 해서 굉장히 좋은 그런 참고 자료로 이렇게 활용할 수 있어서 고맙습니다. 아주 좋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멋있는 관상을 갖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성격 부드러운 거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아이, 저 새끼는 왜 저렇게 성질이 더러워 라고 얘기 듣는 것보다 어, 그 사람 괜찮아. 아, 성, 그 사람 아주 부드럽고 좋아 라고 하면서 사는 게 좋지 않나요? 그래서 아, 식습관과 이, 이 생활습관, 정신, 그 다음에 육체하고도 전부 다 연관이 있다. 여기 에, 진화생물학자가 식단이 외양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는 점이 놀라웠다. 신체 건강뿐만 아니라 얼굴 매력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직접 점검한 그런 연구 결과였노라. 음식 선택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그 음식 중에 최고가 자연식입니다.
자연식 중에는 생식과 생채식이 있고 생식이 제이고 생식 중에는 오행생식이 최고의 으뜸이 아니라라고 이렇게 정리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오행생식 하시면서 멋있는 관상, 부드러운 관상 갖고 즐겁게 사는 것도 멋있는 인생을 살아가는 참 지혜가 아닌가 이렇게 정리를 해봅니다. 아시겠어요? 오행생식 하시면서 부드러운 관상 갖고 즐겁게 인생 살아가도록 노력하세요. 여러분 화이팅!